세 달의 긴 방학을 끝내고 금요기도회가 새로 시작됐습니다. 자, 우리가 방학 전에 데살로니가 전서를 이제 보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강해 열한 번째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자, 바울의 서신은 대체적으로 교리 부분과 권면 부분으로 나누어지죠. 대부분의 서신들이 그런데 그 구분이 명확한 서신이 있고 명확하지 않은 서신이 있어요. 예를 들면 명확하지 않은 서신 중에 대표적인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는 교리와 권면이 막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구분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반면에 교리와 권면이 매우 명확하게 구분되는 서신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로마서, 우리가 주일에 보고 있는 에베소서, 그리고 또 다른 한 책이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자, 이 책들, 이렇게 분명하게 구분되는 책들은 권면 단락이 시작될 때 그러므로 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좀 물, 좀 하울링이 생기는 것 같아요. 소리가. 조금 줄여주세요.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그리고 사 장 일 절에도 보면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자, 로마서와 비슷한 성격의 책이 갈라디아서이잖아요. 갈라디아서도 권면과 교리가, 교리 부분하고 이제 권면 부분이 분명히 나누어지는데, 이 갈라디아서는 이 권면이 시작되는 단락에 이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이렇게 분명하게 나누어지는 반면에 갈라디아서는 예, 그 단어가 등장하지 않아서 어, 교리와 권면이 나누어지긴 하지만 예, 명확하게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볼 때 이제 찾아낼 수는 없죠. 자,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부터 삼 장은 교리적인 설명의 부분입니다. 바울이 이제 교리 부분을 설명했고 또 그 교리 부분 안에 자신이 왜 이 편지를 썼는지를 설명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사 장부터 교회를 향한 권면이 등장을 하는데, 요 삼 장, 우리가 지난번에 십이월 달, 작년 십이월 달에 봤던 삼 장 마지막 부분과 권면 단락이 시작되는 사 장의 앞부분이 중요한 하나의 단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삼 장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중보기도 했습니다. 중보기도. 중보기도의 내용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마지막 내용이 거룩에 관한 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하나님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그런데 그 거룩이 단순한 거룩이 아니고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어요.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해달라. 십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 그, 어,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거룩함에 흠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보면 거룩함에 흠이 없으면 거룩함에 흠이 있는 경우도 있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 거룩함에 흠이 없다 혹은 거룩함에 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십이월 달에 설교 시간에 한 얘기인데 하도 오래됐고 또 오늘 이 거룩이라고 하는 개념이 오늘 본문과 연결되기 때문에 잠시 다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거룩함에 흠이 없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됐다. 그리고 그 된 백성이 백성으로서의 삶을 산다라고 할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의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함에 흠이 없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거를 이제 바울의 구원론적 용어로 설명을 하면 거룩은 칭의입니다. 칭의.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이게 이제 이건 칭의, 거룩이라고 하는 개념이고, 칭의를 얻은 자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성화라고 부르죠. 그래서 여기 거룩함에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성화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의 권면단락에서 거룩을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 측면에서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칭의적 측면에서 그리고 성화적 측면에서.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칭의와 성화는 분리된 게 아니잖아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으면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의롭다 하심을 유지해 나가야 되거든요. 그게 성화예요. 그래서 칭의와 이제 성화는 서로 연결된 것인데, 마찬가지로 거룩이라는 개념과 거룩함에 흠이 없다라고 하는 개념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이러한 개념들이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나오고요. 또 우리가 주일날 이제 보게 될 에베소서에도 이제 그런 개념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룩은 신학적인 용어인 칭의와 성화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해할 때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칭의와 성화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이제 신학을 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만들어내는 말이죠. 신학적인 언어라면 바울의 서신에 나오는 그냥 날 것인 단어로 이해하면 거룩 혹은 거룩함에 흠이 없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이거는 권면단락을 시작할 때 나오는 아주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등장하는 또 다른 조금 특이한 단어가 있어요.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끝으로 이렇게 나와요. 끝으로. 이게 이제 개역성경에는 종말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끝으로, 이건 우리말로 쉽게 말하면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으로인데 사 장 오 장에 보니까 얘기가 계속 나와요. 마지막이 아닌데? 요 단락이 끝나면 끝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구 절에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십삼 절에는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그리고 오 장 일 절에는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이라고 계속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아, 요게 지금 바울이 이야기를 끝낸다라는 말이 아니다라고 이제 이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 단어는 그러므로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교리 단락이 끝났고 이제 권면 단락이 시작된다. 권면 단락이 시작된다. 다시 말하면 편지의 내용이 바뀐다. 지금까지는 계속 권면, 아니, 교리를 설명했죠. 그리고 내가 편지를 쓰는 이유를 설명했고 내가 왜 못 갔는지를 설명했어요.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편지의 몸통 부분인데 이 몸통 부분이 끝나고 나서 내용이 권면으로 전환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때 쓰이는 단어가 마지막으로, 끝으로, 정말로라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말의 뉘앙스를 가지고 어, 끝으로? 그럼 끝난다는 얘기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그렇게 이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죠. 자, 바울이 일 절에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자신으로부터 어떠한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인지를 배웠다. 그리고 너희가 지금 행하고 있다. 그러니 더 열심히 행해라. 이렇게 말해요. 일 절에. 그런데 요 이야기가, 요 이야기가 삼 장 십삼 절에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길 원한다. 거룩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사 장 일 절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걸 가르쳐줬고 너희가 지금 행하고 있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 라고 말한 다음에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바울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가르쳐줬고 또 그것을 그들이 행하고 있고 그것을 더욱 힘써라라고 말할 때 그 내용은 삼 장 십삼 절과 사 장 삼 절에 근거해서 보면 무엇에 관한 내용입니까? 거룩에 관한 내용이죠. 거룩에 관한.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면 거룩과 거룩함에 흠이 없는 삶을 사는 것을 바울이 가르쳤고 그것을 데살로니가 교회가 더욱 힘써 지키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인 거룩이 도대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구원 백성이 됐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됐어요. 그리고 그 거룩한 백성이 된 내가 거룩함에 흠이 없는 삶, 다시 말하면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성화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삼 절에 보니까 이 거룩과 관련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근데 그 거룩함이 무엇이냐? 곧 음란을 버리는 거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음란을 버리는 거다. 자, 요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잘 이해해야 하는데 이 거룩이라고 하는 거를 제가 다른 서신들을 좀 찾아보니까 굉장히 자주 나오는 개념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이제는 너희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거룩함에 이르라. 거룩을 추구하라. 이렇게 말을 해요. 육 장 이십이 절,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다. 그 마지막은 영생이다. 자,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거룩한 자가 됐잖아요. 그런데 거룩에 이르러라, 거룩에 도달해라, 혹은 거룩한 사람이 됐는데 거룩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본문 앞에 나오는 삼 장 십삼 절에 나오는 거룩함에 흠이 없는 상태를 이제 이런 방식으로 표현한 거죠. 아마 바울이 서신을 쓰면서 지금 우리 <laughs> 이거 바울의 편지가 성경이 돼가지고 이걸 우리가 막 연구할 줄 알았으면 바울이 아마 편지 쓸 때 조금 더 체계적으로 썼을 거예요. <laughs> 체계적으로. 이게 어느 교회에 보내진 편지잖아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이거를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이 아닌 이천 년이 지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 막 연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울이 그거를 몰랐으니까 이렇게 썼지, 만약에 알았으면 굉장히 조직적으로 썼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바울이 사실 자기가 편지 쓰면서 이게 성경이 될 거라고는 바울은 상상도 못했죠. 그런데 바울의 사역과 바울의 신학이 이제 기독교를 세우는 근간이 됐기에 이게 이제 우리한테 지금 성경으로 읽혀지고 있는데, 자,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도 보면요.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서신 곳곳에 거룩이라는 개념하고요, 이 거룩함에 흠이 없다라고 하는 개념이 함께 등장을 한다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신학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칭의와 성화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교리가 왜 중요하겠습니까?
매우 복잡하고 매우 여러 가지 막들이 막 이렇게 얽혀져 있는 거를 교리는 단순화시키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정리하고 단순화시켜서 체계화시켜서, 체계화시켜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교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서를 배우면서 교리를 같이 배워야 되는 이유는 교리를 배울 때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막 거룩, 거룩함에 이른다, 거룩함에 열매를 맺는다, 거룩함에 흠이 없다 막 했는데 이건 이제 교리적으로 성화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아, 다양하게 표현된 것들이 아, 이게 이제 기독교 교리 안에서 성화를 지칭하는 용어들이구나, 바울이 이런 식으로 표현했구나라고 하는 걸 알면서 조금 더 우리 안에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교리 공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삼 절부터 육 절에 나오는 이 거룩을, 문구를 제가 이거를 이제 그 헬라어 원문에서 보니까 세 개의 부정사구로 되어 있어요. 세 개의 부정사구. 자, 첫 번째는 음란으로부터 그들 자신을 보호하는 것. 이게 첫 번째 부정사구고요. 두 번째는 각각 자신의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취할 줄 아는 것. 이게 두 번째 부정사구고, 세 번째 부정사구는 형제를 해롭게 하거나 속이지 않는 것입니다. 자, 우리, 우리말에는 그렇지 않죠. 영어는 이제 부정사가 있잖아요. 부정사. 부정사에는 to부정사와 원형 부정사가 있죠. <laughs> to부정사, 원형 부정사. to부정사는 to가 붙은 부정사고, 원형 부정사는 to가 안 붙은 부정사, 동사 형태로 있는 부정사. 요걸 이제 예, 원형 부정사라고 하죠. 그러니까 헬라어도 똑같이 부정사가 있어요. 부정사. 부정사는 동사인데 어떨 때는 명사로 쓰이고, 어떨 때는 형용사로 쓰이고, 어떨 때는 부사로 쓰이고. 요게 이제 부정사이잖아요. 근데 요 것들을 한번 제가 잘 살펴보니까 거룩함에 관해서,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야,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내가 하나님께 뭘 기도했냐면 너희들이 거룩함에 흠이 없는 삶, 칭의를 경험한 자들이 성화의 삶을 살도록 내가 기도했어. 그런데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가르쳤고 그것이 너희들이 지금 애쓰고 있는 건데 하나님의 뜻이야. 그래서 너희들이 너희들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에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세 개의 분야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는 삶을 살아야 돼. 첫 번째는 뭐냐? 음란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음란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거야. 그런데 이 음란으로부터 보호한다고 하는 요게 그 두 번째 부정사구에 영향을 줘요. 그리고 두 번째 부정사구는 세 번째 부정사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그래서 삼 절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거룩함이다. 그게 뭐냐면 음란을 버리는 거다라고 말을 하는, 음란을 버리는 거다. 자, 그런데 이 음란을 버린다고 하는 것이 사 절과 오 절에 어떻게 설명이 되냐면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마라 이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이 뭐냐? 거룩함인데 거룩은 음란을 버리는 거야. 그럼 음란이 뭘까라고 하면서 오 절과 육, 사 절과 오 절에 아내와 관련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거룩함과 존귀함이 나와요. 근데 그 거룩함과 존귀함이 뭐와 반대 개념으로 나오냐면 색욕, 이방인의 색욕과 반대 개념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아내를 대해라. 반대 개념 뭐겠어요? 이방인과 같이 색욕하지 말라요. 그 이 음란하고 왜 이렇게 연결되느냐? 지금 바울이 공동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속해 있는 사람들에게 음란하지 않는 방법을 자기의 아내와 연관시켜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음란하다, 색욕을 부린다라고 할 때, 뭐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이제 여기는 캐나다는 모르겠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성매매를 하는 경우들이 여기도 있겠죠. 성매매라는 게. 성매매를 통해서 이제 어떤 색욕을 추구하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아내와의 관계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다고 지금 바울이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부부 사이에 성범죄가 존재한다. 들어보셨습니까? 부부 사이에 성범죄가 존재한다. 그래서 판결이 나왔어요. 뭐냐면 부부 사이에 강간이 있다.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과 잠자리를 원하지 않는데 남편이 폭력을 사용하거나 압력을 사용해서 성관계를 맺을 때 그게 강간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의 판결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제 그것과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남편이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해라 라고 하는 것은 아내를 인격체로 여기고 자신의 성욕을 채우는 대상이나 도구로 간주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거룩한 삶이 뭐냐면 음란을 버리는 거야. 그런데 그 음란의 가장 중요한 대상으로 바울이 누구를 얘기하냐면 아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한다는 말, 그것은 아내를 단순히 자신의 성욕을 푸는 대상으로 이해하지 말고 아내를 인격적으로 대해라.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이방인들은 동물적인 본능을 충족하기 위해서 아내를 도구화한다는 거죠. 성적인 도구로 아내를 이해하는 것이 이방인들이 취하고 있는 색욕의 방법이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자들은 아내를 동물적인 본능을 충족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존귀함과 거룩함으로 아내를 인격체로 대하고 그 인격체와 인격체가 만나는 하나의 도구가 성관계가 돼야 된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육 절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육 절에 가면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이거 우리말 성경 그냥 아무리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이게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마라. 이게 뭔 얘기일까? 아니 갑자기 색욕 얘기하다가 아내와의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육 절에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여기서 분수가 뭐냐? 분수 볼까요? 육 절을요, 현대인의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남의 아내를 가로채지 마라. 그러니까 여기서 분수를 넘는다는 말은, 자, 아내와의 관계가 정상적이고 인격적이고 원만하게 되면 남자가 여자 자신의 아내에게서 성적인 만족을 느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남편이 아내에게 성적인 만족을 조금 죄송합니다, 변태적으로 혹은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추구하게 되면 자신의 아내 한, 자신, 자신의 아내 한 사람만으로 성적인 충족을 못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바람이 납니까? 그렇죠? 다 아시죠? 바람 많이 나요. 자기의 아내에게서 성적인 욕구를 충족하지 못하니까 다른 여자를 찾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란이 뭐냐면 자신의 아내와 잘 관계를 맺어서 거룩함과 순결함을 가지고 아내와 지속적인 삶을 잘 살면 그것이 바로 거룩을 추구하는 삶인데, 자신의 아내를 성적인 도구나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추구하는 수단으로 여기게 되면 여기서 아내에게서 만족을 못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단순히 어떻게 되겠어요? 분수를 넘는 거야, 분수를. 다른 여자에게 눈을 돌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른 여자에게 눈을 돌리는 걸 뭐라고 표현했느냐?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거를 현대인의 번역은 남의 아내를 가로채지 말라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완전히 의역한 거죠, 이걸. 그러니까 음란, 그것이 아내와의 관계에서 아내를 성의 도구로 생각하게 되면 아내에게서 만족하지 못하는 그것이 결국 어디까지 넘어가요? 분수를 넘어서 다른 아내를 탐하는, 그래서 진짜 이방인과 같은 악한 자의 삶을 살고 거룩의 삶을 버리게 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동물적인 본능의 색욕에 이끌려 살게 되면 먼저는 자신의 아내를 인격체로 대하지 않고 성욕을 충족시키기 위한 존재로 여기게 되겠죠. 그러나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형제의 아내를 탐하는 음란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음란은 아내를 성적인 도구로 생각하게 만들고 형제의 아내까지 탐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게 음란이에요. 거룩과 뭐예요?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죠. 자, 거룩한 삶이 뭐냐?
가정 안에서 아내와 좋은 관계를 맺는 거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결국 선을 넘게 되고 분수를 넘게 되면서 죄를 짓게 된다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칠 절에 바울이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다. 이게 왜 이게 중요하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이 교회 생활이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정이잖아요. 가정. 가정에서 특별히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삐끗하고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가장 친밀하게, 가장 조심하고 가장 잘 선을 지켜야 되는 문제가 이게 이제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아내를 취하는 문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것에 관해서 지금 바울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뜻인 거룩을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를 바울이 가정 안에 있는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 안에서 매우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주일날, 이번 주일날 이제 이상하게 또 이번 주일날 에베소서 오 장을 볼 건데 오 장이 남편과 아내 문제예요. 남편과 아내 문제인데 이제 그 시간에도 조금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이 거룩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 거룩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현되고 나타나야 하는데 그 거룩의 첫 번째 삶의 자리를 바울이 지금 가정 안에 있는 남편과 아내의 문제라고 지금 이야기하죠. 자, 그러면서 팔 절에 이제 성령에 관해서 언급을 하는데, 이 성령은 거룩한 영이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거룩을 유지하고 거룩함에 흠이 없게. 그러니까 거룩함에 흠이 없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래서 음란에 빠지지 않고 살아가는 게 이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이고 거룩함에 흠이 없는 거죠. 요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다 라고 지금 팔 절에 말하면서 우리의 이 거룩함을 유지하고 거룩함에 흠이 없는 이 삶이 곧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만 가능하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은 하나님의 중요한 성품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중요한 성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계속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주시는 거고, 우리를 지킬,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이제 말씀도 주시는 거죠. 바울은 거룩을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영역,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부부간의 성관계, 즉 가족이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성화를 이루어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이면서 가장 중요한 단위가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이 건강해야 그 공동체, 그 가정 안에 있는 구성원들이 건강하고 또 그 구성원들이 모인 교회도 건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건강하게 잘 자리 잡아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거룩한 부르, 거룩하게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이 거룩함에 흠이 없는 삶들을 가정 안에서 잘 살아내므로 주님 오실 때 모두 거룩함에 흠이 없는 자로 주님 앞에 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